도리랑.
순이랑.
어? 순이 어디 갔어요?
순이 여기 하늘나라에 있지.
<laughs> 나는 이렇게 점프 조금밖에 안 되는데.
도리는 땅에 딱 붙은 것 같아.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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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순이는 이렇게.
우와, 순이 진짜 높이 뛰잖아.
<laughs> 순이는 토끼잖아.
<laughs> 나도 높게 뛰고 싶다.
흐허.
어? 순이야, 나 이거 봐.
뭐?
점점 점프가 높아지고 있어.
맞아, 이거는 시간이 가면 점점 높아진다고.
아, 여기 머리 위에 보니까 시간이 갈수록 점프력이 높아지죠.
봐봐, 순이는 백사십구, 백오십.
<laughs> 순이야, 이거 한번 넘어가 보자, 그러면.
어, 가볼까?
여기에 엄청 높은 타워가 있어.
이렇게!
우와, 순이 한 번에 저까지 올라가요?
<laughs> 멋있지?
<laughs> 우와, 부럽다.
이렇게! <laughs>
<laughs> 나는 여기도 못 올라가는데.
도리한테 가기 쇼!
<laughs> 순이 한번 뛰어봐.
가볼게.
응?
하나, 둘, 셋!
우와, 순이는 한 번에 네 칸씩 올라가네?
진짜 멀리 올라오지?
어, 나는 왜 이렇게 낮게?
으하!
<laughs> 그렇다면 어쩔 수 없지. 순이 몰래 몰래 이거 한번 사볼까요?
뭐 살 건데?
여기 초당 점프력이 있어.
오, 그러네!
그 삼짜리만 한번 사볼까요?
앙!
우와, 이거 진짜 비싸잖아.
오, 오!
<laughs> 삼짜리 한번 사볼게요.
응?
이렇게 하면은 나는 이제 사씩 올라갔지.
오, 엄청 빨리 올라간다!
후후후, 이거 봐라.
이거 봐라!
<laughs> 어? 그래도 순이한테 안 되네?
아직은 순이가 더 높다고!
순이 지금 점프력 얼마예요?
지금 백오, 이백오!
우와, 이백오나 된다고?
어!
오, 왔다 왔다 왔다. <laughs> 순이를 따라잡았지?
와, 근데 도리 바로 잡겠는데, 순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죠?
어, 순이 먼저 가자!
<laughs> 순이를 거의 다 따라잡았구만.
와, 이제 이거 벽 진짜 높은데?
오, 벽 진짜 높아.
와, 떨어졌어! <laughs>
<laughs> 순이 떨어졌어요?
순이 다시 간다! 이렇게, 이렇게.
순이가 오면 이제 역전됐지.
와, 도리 진짜 높다!
<laughs> 가자!
간다!
<laughs> 다음 또 간다!
어, 나 다음 거 못 갈 것 같은데?
어? 다음 건 나도 못 가는데?
우와, 진짜 높다, 그치?
<laughs> 순이야, 여기는 진짜 진짜 높아.
어, 이제 세 칸 남은 건가?
응, 세 칸밖에 안 남았어요.
우와, 우리 진짜 높이 올라왔네.
우와, 너 올라왔다, 올라왔다.
어딨어?
<laughs> 한 칸 위에 올라왔지?
막 순이는 안 된다고.
<laughs> 그러면 나는 여기 분홍색에 도전해봐야지.
어?
순이야, 삼씩이니까 이거 금방 올라가는 것 같아.
도리 지금 몇인데?
너 지금 삼백구십오.
어?
이제 사백 됐지?
수인이 이백칠십.
<laughs> 나 이제 하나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요?
우와.
간다! 도리의 슈퍼 점프!
점프!
오, 왔다!
갔어?
<laughs> 순이야, 나 벌써 도착했어.
수인은 가려면 아직 멀었다고.
어, 순이한테 가볼까요? 순이한테 내려간다! <laughs> 순이 어디 있어요?
회색깔.
여기다, 여기. <laughs> 순이 여기 있지?
어딨지? 어, 여기 맞아.
짠짜라짠!
순이야, 나 이거 봐. 오백이야, 오백.
우와.
끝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요? <laughs> 우와, 나 진짜 높이 뛰잖아.
우와, 저까지 바로 갔네? 도리 진짜 높잖아.
<laughs> 그러면 도리는 승리로 갑니다.
와, 순이가 이기고 싶은데.
어? 순이야, 큰일 났어.
왜?
나 승리로 들어갔더니 점프력이 영 됐는데요?
아, 도리 다시 영이래요.
<laughs> 안 돼, 이럴 수가. <laughs> 점프력이 다 날아갔네.
오! 그러면 도리한테 다시 가봐야겠다.
어? 안 돼, 안 돼.
점프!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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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왜, 왜?
순이가 훨씬 더 높게 뛰잖아.
여기! 어, 도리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어디 갔지?
도리 다시 뛰어봐.
나 요만큼.
어, 그래도 많이 뛰네.
순이는?
요!
우와! <laughs> 순이가 훨씬 더 높잖아.
<laughs> 빵점 빵점.
<laughs> 순이야, 우리 여기 뭐가 있는지 살펴보자.
응?
우와, 여기 펫도 있어.
펫이 있어?
어. 우와, 이거 열 수 있는 건가요?
열 수 있나요?
나 열 수 있다, 열 수 있다. 승리가 있으면 하나 열 수 있죠. <laughs> 일반 고양이 나왔지.
와, 고양이야?
응. 이거 장착하면은 와, 점프가 더 빨리 올라간대.
오!
<laughs> 좋았죠?
도리 오십 올라간다.
오, 그러네. 오십 올라가네.
아, 도리 바로 또 잡겠는데, 순이?
<laughs> 나 벌써 삼백이 됐지.
오, 진짜 높다.
순이도 여기 올라갔다 와.
나 끝까지 한번 가볼게.
어, 같이 가보자. 다시.
어, 가보자.
우와, 한 번에 이만큼 올라온다고요?
우와!
예, 예, 예.
우와!
<laughs> 순이 지금 얼마예요?
순이 삼백팔십사.
어, 그러면 거의 다 올라갈 수 있어.
어, 진짜?
응.
간다! 우와, 이거 됐어.
이거 사백 한 오십만 되면 올라갈 수 있던데요?
어, 이제 마지막.
응. 후쭈쭈쭈쭈쭈.
순이도 빨리 승리하고 싶다고.
<laughs> 순이야, 사백사십 되면 올라갈 수 있어.
사백사십?
응.
어, 그럼 여기서 이렇게 있어야겠구만.
예. 또 올랐지.
우리 벌써 됐어?
응. 여기서 순이를 기다려볼까요?
아?
어, 순이는 언제 오는 거지?
순이 지금 사백십일!
<laughs>
오! 안 된다, 안 된다.
이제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사백십칠!
응, 사십 대면 올라올 수 있어.
어, 순이 조금만 기다리면 돼. 이십 초만 기다려.
응?
이거 일 초에 하나씩 올라간다고.
<laughs> 순이 출발!
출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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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우와!
예, 도착!
도착, 도착!
<laughs> 순이야, 근데 저기 들어가면 안 돼.
왜?
저기 들어가면은 점프력이 영 된다고.
어, 그럼 순이 또 사백 초 기다려야 되는 거야?
<laughs> 이거 우리 없애지 말자.
아?
그럼 내려간다!
점프! 우!
예! <laughs> 진짜 재밌다, 그치?
응!
여기 끝까지 내려와서 우리 다른 건 뭐 있나 보자.
오! 응?
여기에는 빨간 타워가 있어요.
빨간 타워?
응.
어? 나 이래 없는데?
여기 승리 일 회가 필요하네?
그렇네?
그러면 사면 됐지? <laughs> 순이야, 로벅스 하나만 써보자.
아?
이렇게 사주고. 어? 꼭대기로 가볼까요? 아니!
왜?
순이야, 이건 한 번에 점프해야 되나봐.
오!
천 넘어야 될 것 같은데요?
나도 간다!
<laughs>
우와!
<laughs> 이거 반밖에 못 갔어.
그치, 진짜 높지? 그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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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쪽 거 가보자.
어.
여기에 반대쪽 점프맵에 올라가 보자.
아?
<laughs> 나는 곧 점프력이 천이 된다고요?
오, 벌써?
응.
순위 두 배다.
우리 고양이가 도와주고 있다고.
와, 야옹이.
<laughs> 여기 한번 가보자.
응?
장애물 타워.
가자!
어?
어? 뭐야?
우와, 순이야 벌써 삼이야 삼.
삼이야?
응, 올라와봐 올라와봐.
이렇게? 쇼. 어. 오!
<laughs> 통과하면은 바로 다음 스테이지로 간다고.
아하!
사 스테이지에 점프, 오 스테이지에 육 스테이지에.
이렇게! 점프!
<laughs>
오, 나 오 스테이지 안 가죠?
어, 순이 안 가져요?
어, 순이는 아직 낮구만.
나는 칠 스테이지였지? <laughs> 나 계속 가볼게.
어?
팔 스테이지 점프! 왔다 왔다 왔다. 예! 순이 나 도착했어.
벌써?
응.
몇 스테이지까지 있는데?
여기 팔 스테이지.
우와.
<laughs> 여기는 승리 두 개를 준다는데?
두 개나 줘?
어, 그래도 나 점프 아까우니까 안 가야지.
으하?
<laughs> 내려가자. <laughs> 순이야, 이것도 하나씩 내려가야 되나 본데요?
순이 여기 갇혔잖아, 지금.
<laughs> 네, 내려가고 있어. 순이도 같이 내려가자.
어, 그러자.
칠에서 또 내려가자.
순이는 오.
응, 같이 같이 같이.
응?
나 이제 오, 오야, 오요.
기다리고 있어.
오로 도착했죠?
가자.
가자!
가자. 오!
<laughs>
내려가자.
사.
사, 삼,
그 다음에 삼, 이.
이.
<laughs> 순이야, 나는 내려가는 동안에도 점프력이 이렇게 빨리 오르고 있다고.
도리 지금 천오백이 다 됐어.
그러면 저기 빨간 타워에 도전해볼까요?
오, 가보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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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laughs>
두두두두두두두.
한번 어디까지 올라가나 보자.
응?
어? 여기 새들이 또 있네.
세?
<laughs> 응. 순이야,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나는 안 될 것 같아.
순이는 안 되겠지?
응, 칠백이십밖에 안 돼.
순이 먼저 해봐. 순이 뛰어봐.
순이 먼저! 점프! 어, 어, 도리는 될 것 같아.
어, 그러면 나는 간다! 순이 안녕!
와, 도리 갔다!
<laughs> 나는 천육백이니까. 우와, 왔어!
벌써?
응.
오!
여기 한 번에 뛸 수 있잖아.
오호!
여기는 승리 삼을 주고요.
승리상!
응. 근데 나 안 할 건데요.
으하!
<laughs> 왜냐면 저기 들어가면 점프력이 영이 되기 때문이죠.
영 되면 다시 올리기 힘들다고.
그러니까 <laughs> 일단 여기 탈출해주고 또 다른 건 없나요?
또 다른 건 없나?
한번 가보자, 가보자. 우와! 순이야! 여기는 지구였어, 지구.
여기 지구라고?
응, 여기 달이 있잖아, 달.
어디 어디?
여기, 여기.
오!
우와! 달로 왔다, 달.
이거 뭐야?
우와, 가보자, 순이야. 이거는 달 타워야, 달 타워.
우와, 여기도 엄청 멋있네.
이거 봐, 달의 탑이라고요.
달의 달?
나는 이천이니까 한 번에 간다.
어, 나는 여기, 우와, 노래 어디 갔어?
<laughs> 나 거의 다 올랐어. 여기 옆에 달도 있네요, 진짜.
우와.
다시 한 번 더 점프!
점프!
<laughs> 일단 나 두 번 뛰었고 세 번째 점프!
세 번째 점프!
우와, 나 세 번 만에 훨씬 더 높이 왔어.
우와, 이거 더 높은 것 같은데?
우와, 진짜 높다, 진짜 높다.
우와, 나 왔어, 왔어!
도착! <laughs> 순이도 왔어?
여기 있어, 너, 너 떨어지고 있어, 떨어지고 있어.
떨어지고 있어?
왔다! 와!
우와, 순이도 왔네?
우와, 이거 진짜 재밌다!
<laughs> 순이 잘했어요.
응?
순이야, 그리고 저기 밑에 달 보이지?
달 어디 있어?
여기, 여기, 여기 모서리 끝에.
오!
저기 가보자.
응?
가자!
무서워! 와!
과연 여기 떨어질 수 있을까요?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떨어진다!
<laughs> 달에 도착! <laughs> 순이 떨어졌어?
<laughs> 순이 이달 가야겠다, 그러면.
<laughs> 순이야, 나 여기서 배지 받았어.
뺏기 받았어?
응. 그러면 저기 다리도 한번 가볼까요?
오!
<laughs> 여기 다리 두 개예요. 간다, 간다, 간다. 여기도 과연 올라갈 수 있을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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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으악, 떨어졌다!
<laughs> 떨어졌다!
<laughs> 으악, 저긴데! <laughs> 순이야, 우리 그럼 다음 타워도 가보자.
응!
우리 지구를 지났으니까.
이번에는, 어?
여기, 여기, 여기.
용암은 승리가 다섯 개나 필요해.
한 번에 승리 오십을 사보자.
우와!
이거 사면은 끝까지 갈 수 있겠지?
가보자. 오!
열렸다! <laughs> 여기는 용암의 타워예요.
용암? 우와!
한번 가볼까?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오!
점프력 삼천!
<laughs> 우와!
<laughs> 우와! 진짜 많이 올라!
도리는 한 번에 어디까지 가는 거야?
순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순이 올라간다, 올라간다!
순이가 나보다 더 위에 있는데요?
순이 여기 있어.
나 여기 있다, 나 여기 있다. <laughs> 지났지? 그러면 마지막까지 끝까지 힘내라. 순이야, 나 시간이 갈수록 펫 때문에 더 빨리 올라가.
우와, 나는 이제 삼천.
나 한 번에 오십씩 올라가, 오십.
어?
순이도 많이 올라가네?
순이 왜 이렇게 승리 때문인가?
아, 승리가 많아서 그렇구나.
우와, 그럼 순이도 이제 높이 높이. 우와!
우와!
<laughs>
<laughs> 한 번에 다 통과했지? 저기 내려가자, 내려가자.
너무 높이 오는데?
엉덩방아!
아, 됐다.
<laughs> 어? 순이 승리 들어가면 안 돼요.
오, 들어갈 뻔했잖아.
<laughs> 또 내려가자.
응?
여기도 정복했고.
정복!
다음은 옆에 저 파란색인가 봐, 하늘 색깔.
오!
저기는 얼음 타워죠.
얼음타워?
응, 내가 아까 봤죠.
오, 와!
히히. 이쪽으로 가보자. 얼음 타워 통과!
나도, 나도!
우와, 높다, 높다.
높아?
순이야, 여기도 쉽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우리 여기 꽃타워 가볼래요? 꽃타워?
어, 그럴까?
여기 예쁘게 생긴 꽃타워가 있어.
순이 닮은 꽃!
<laughs> 우와, 여기가 마지막이다.
우와, 여기도 진짜 멋있어!
그러면 이것만 올라가면 우린 다 정복하는구만.
그럼 순이가 먼저!
나도 간다! <laughs>
우와!
<laughs> 응, 두 번이면 갈 것 같은데?
이 정도 충분히 갈 수 있겠지? 응, 나 팔천이에요, 팔천.
팔 초?
응. <laughs> 어쩌쩌쩌쩌쩌쩌쩌쩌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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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만 안 된다.
마지막으로 간다!
대박! 와, 도리 거기 가고 있어.
<laughs> 우와, 꽃타워는 진짜 높잖아.
오, 여기 진짜 높다. 오!
간다!
다시 간다!
<laughs> 꽃타워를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요?
오,
우와, 순이야, 점프할 때마다 한 칸밖에 못 올라가.
그러네.
그치? 한 칸.
한 칸?
우와, 이거 봐. 한 칸밖에 못 올라갔지?
오, 이거 어디까지 있는 거야?
<laughs> 다시 한 번 더. 도리의 만점프!
오, 크게 해서 한번 볼까? 우와, 한참 남았어.
아직도?
어.
어, 이제 세 칸밖에 안 남은 것 같은데?
아, 그래?
응. 순이 와보세요. 우와, 점프력이 만인데도 이거밖에 못 올라간다고요?
많이 있네?
<laughs> 우리 아까 승리 안 얻길 잘했다, 그치?
맞아, 나중에 지구 가서 한번 뛰어보자.
응. 점프, 점프, 점프! 지구타워는 한 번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럴 것 같은데?
응. 우와, 마지막 점프다, 마지막 점프.
오, 진짜?
응.
나도, 나도.
그다음! <laughs> 도착! <laughs> 순이야, 도착했어.
도착했어? 순이도 점프! 루루루루루! 와!
순이 어디 갔지? 오, 저기 있다, 저기 하늘에. 순이 도착!
와! 떨어질 뻔했어!
<laughs> 떨어질 뻔했네요.
오호!
순이야, 우리 드디어 꽃타워까지 정복했어.
우리가 다 정복했다고!
<laughs> 그러면 처음에 지구로 한번 돌아가 볼까요?
아?
지구가 어딨지?
슈.
우와, 저기 밑에 있네?
오?
여기 점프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가보자.
가보자. 호조! 지구로 돌아갑니다. 순이 점프해서 날아오세요.
도리 어디 있지? 아, 점프! <laughs>
또 앞으로 가지고 있는 거 맞나요?
저기 도리 떨어진다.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얼음타워, 얼음타워. 우와, 점프해서 얼음타워까지?
오?
안 되네요.
안 되네요.
<laughs> 으아, 깨꾸닥!
<laughs>
<laughs> 떨어졌다. <laughs> 순이야, 지구타워에서 만나요.
응?
<laughs> 여기는 지구타워.
지구 타워로 돌아왔지.
어? 순이야, 이거 봐.
응?
여기 친구 점프력이 이만 이천이야. 아니네?
이십이만인데?
이십이만이네?
오!
<laughs> 이거 봐, 펫은 공룡이다.
와, 공룡, 공룡.
나를 닮은 공룡 펫이 있군요.
오.
<laughs> 지구타워 올라가 볼까? 준비됐나요, 순이?
준비됐어요.
지구타워를 한 번에 올라가자!
가자! 우와!
<laughs> 우와!
우와! 왔어!
<laughs> 난다, 난다, 난다!
<laughs>
순이야, 우리 완전 슈퍼맨 된 느낌이야.
맞아, 이거 진짜 재밌네!
예, 예, 예!
야호!
순이야, 어때? 오늘 이렇게 일 초에 점프가 일씩 높아지는 점프맵 완전 재밌지?
완전 재밌어!
<laughs> 나는 벌써 이만이 다 돼가죠?
이만 나도 만육천!
<laughs> 나도, 나도. 오, 일 등이지!
우와!
<laughs> 그럼 도리순이와 함께하는 신나는 로블록스 모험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어, 친구 아이스크림 뺏어 먹자.
어, 우리 한 입만, 한 입만 주세요.
냐냐냐냐냐.
짭짭짭짭짭짭.
<laughs>